나 힙합퍼가 되겠어. 나 원래 힙합퍼였어. 이런 <laughs> 거 말고 약간 뭔가 나는 이 노래 딱 도입부 듣고 작은 물고기들이 상어 같이 큰 물고기 보면은 단체로 음. 모여서 큰 척하잖아요. 음. 그러다가 막 갑자기 분산되고 다시 모였다가 그런 뭔가 뭔줄 알지? 뭔줄 알지, 음, 알지? 나 근데 경호가 말하는 거 듣고 약간 <laughs> 좀 구체적으로 뭔가 하나 생각난 거는 그거 저스 젤크님 다들 아시죠? 네. 어 약간, 어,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 느낌 말잖아. 저스 젤크님이 이. 전갈춤이라고. 그, 여러 명이서. 어, 막그 어. 아, 알이 아, 아이템. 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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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부터 부 다같이 뭔가 약간 다같이 뭔가 약간 으아 이거지 뭔가... 어! 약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와. 끝났어. 와, 아무것도 안했어 약간... <laughs> 나, 나, 나 가만히 있었도 뭐, 다같이 뭔가 약간, <laughs> 뭔가 약간... 이거지 야, 끝났어 끝났어 민준너 가만히 있는게 충분했어 야 그거 힙합이야 그게 힙합이힙합야 맞네 아! 이게 약간 곡 이름이 DNA잖아요 그래서 뭐 과학책에 보면 약간 DNA 이렇게 되는 거뭐 하죠 이중마 이중마선 구조라고 하지 뭐라고? 이중 나선 구조라고 하지 바로 그거지 아아 이거죠. 내가 말하려는 거 그것도 힙합이니? 아. <laughs> 그래서 지수 형이 아까 <laughs> 민수 형, 저, 웅기, 한준 형이 첫 번째 쿵 중간에 있는 사람이 두 번째 쿵 음, 네. 그래서 이번 쿵은 뭐쿵 음, 음. 하면서 네. 내려가 첫 번째만 해볼까요? 네. 시작 쿵이세 명이 내려가고 우리가 올라가는 거야 일단 <laughs> 이렇게 서 있잖아 여기서 뒤에 있던 사람이 올린 다음에 뭔가를 하는 거죠. 어. 음. 괜찮다. 꼭두각시처럼 뭐뭐 음. 썸마? 야, 생각보다 괜찮아. 각보다 괜찮아. 어. 이런 느낌이나 이런 식으로 팀워크도 보여 주면서 음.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음. 마리오네트 같은 그런 느낌도 내면서 <laughs> 마리오네트 그런 그런 컨셉이나, 너무 멀다. 아 우리 잘한다. 예, 멋지다. 예. 틀렸는데 멋지다. 멋져. <laughs> <이건> 뭐냐고? <뭐예요>, 벌써 <멋지다. 웃음> 우리 큰일 났는데? 1등하겠어. 그러니까.